오늘은 기쁘면서도 아쉬운 소식 먼저 전합니다. 이 코너에 출연했던 로제가 오늘부로 하차하게 되었습니다. 이스핀즈까지 정복한 로제는 레이드 출시 전까진 갈만한 곳이 없어 출연의 의미가 없어졌거든요. 여메카닉 손잡고 노블마 쩔 봤던 게 엊그제 같은데 이젠 본인이 다른 캐릭터를 쩔 해주고 있습니다. 버스가 살짝 흔들리는 것 같은데 원조 받던 나라에서 원조하는 나라, 로제의 성장 과정을 보면서 생각난 문구입니다. 이젠 진짜 보내줄 시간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잘 가요. 건오크 잘 좀 받아 던지고요. 로제가 하차한 순간 이 코너는 폐지돼야 정상인데 운 좋게도 이벤트로 새로 키운 캐릭이 하나 더 있어 코너의 폐지는 막았습니다. 누군지 짐작하실 분들도 있겠지만 모르는 분이 있을 수 있으니 그 친구가 누구인지 소개하겠습니다. 그 친구는 바로 항상 본캐라고 오해받고 있는 여메카의 분신격 되겠습니다. 여메카닉 이후는 은수저답게 클레압부터 사줍니다. 로제한테 삼십일 마부 해준 것부터 해서 상목 쓰는 건 그냥 포기했나 봅니다. 스위칭도 이십 렙 프리고 클레압도 맞췄겠다. 이제 만족하나요? 아직 만족을 못한 눈치군요. 그러면서 경매장에서 뭔가를 검색하는데 정말 대단하다 대단해. 딜플치는 매물이 없고 피씨방 보상은 아직 멀었으니 당분간은 화작엠블을 쓰고 있기로 합니다. 초반 파밍은 역시 노블마에서 시작해줘야 합니다. 입장권과 피로도는 삼 군 노예들이 해결해주고 사냥은 여메카닉 일 호가 다 처리해주니 여메카닉 이 호는 몸만 가면 됩니다.
많은 걸 봐야 새로운 지식이 쌓이는 거 아니겠어?
참 살기 쉽죠?
음, 여긴 새로운 게 많네.
방금 구매한 아바타와 입장권, 피로도, 이 모든 게 노예들의 피땀 눈물이란 걸 여메카는 알까요?
여기저기 돌아다녀보고 싶은걸?
이 호기가 일 호기에게서 아주 못된 걸 하나 배워왔습니다. 베릴 낭비죠. 상변 수증도 없는 블루베리라모를 쓸 바에 그냥 리버십을 쓰는 게 더 좋아 보이는데 굳이 베릴을 낭비해가면서까지 모속강 옵션을 이관해주는 모습입니다. 안 그래도 요즘 베릴을 못 캐고 있어 공급량이 확 줄었는데 저렇게 펑펑 쓰다 걸리면 인민재판에 끌려가는 수가 있습니다. 항상 조심해야 하죠. 협박에도 개의치 않는군요. 곧 죽어도 베릴은 쓰고 죽겠단 마인드 같습니다. 그 덕에 명성치 올라가는 속도가 로제 시절보다 더 빠릅니다. 십이 강 무기만 있으면 삼 주 안에 이스핀즈 가는 것도 무리는 아닐 것 같습니다. 시즌 이 첫날부터 명성치 차이가 저렇게 나는 걸로 보아 이 코너는 조만간 폐지되겠군요. 설마 캐릭을 또 늘리진 않을 테니 말이죠. 여메카닉이 십이 강을 최대한 늦게 띄우길 바랄 뿐입니다.